예, 오늘 <clears throat> 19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마태복음 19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한 두 가지 정도 주제로 이야기가 나눠질 것입니다. 먼저 앞에서 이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가정에 대한 그런 생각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부터 먼저 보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서 요단강 건너편 유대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남쪽에 유대 지역이 있고 북쪽에 갈릴리 지역이 있죠. 이스라엘이에요. 남쪽 유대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19장 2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수님은 참 이미 이제 유명해지고 인기가 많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그곳에서도 사람들을 병을 고쳐주시는 그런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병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3절부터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질문을 합니다. 예. 근데 또 이 의도 자체가 <clears throat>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를 시험하려고 물어봅니다. 네. 그러면서 무엇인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신명기 24장 말씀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24장 1절에요. 남녀가 결혼한 다음에 남편이 아내에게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했을 때, 그래서 더 이상 이 여자랑 살 수 없다. 이럴 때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그 아내를 내보내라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인용해서 많이 이혼을 했습니다. 네. 이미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벌써 이게 수천 년 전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2000년 전이기 때문에 여성의 인권이라는 건 뭐 사실은 뭐 100년, 200년 전까지만 해도 여성들이 참정권이 없었으니까요. 여성의 인권이 참 이렇게 정말 바닥이죠. 그냥 남자 위주의 사회 전체가 전 세계 어디나 대부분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주님이 이 모세 율법에서 여성의 인권을 사실은 보호하시려고 이혼 증서를 써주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내용을 가지고 악용했죠. 네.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이 여성들이 그래서 그냥 버려지지 않도록 이혼 증서를 써서 이들을 보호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것을 악용해서 이런 제도가 있네. 그래서 더 많이 이혼을 하면서 오히려 여성을 더 도구화하는 일들이 유대인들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또 이미 그런 자신들이 그렇게 살고 있으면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것을 질문합니다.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려고 한 거죠. 예.
사실 이들이 양심이 있었다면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일까라고 하면서 스스로를 봤다면 고민스러워야 할 만한 일인데 그것을 가지고 오히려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요, 이 질문 자체도 나쁜, 나쁜 태도고 또 성경을 인용해서 정말 종교적으로 오히려 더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들의 그 나쁜 태도, 그것이 우리에게 없는지 우리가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핑계대면서 또 이렇게 뭔가 내가 성실하게 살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종교적인 어떤 이유로 다른 사람을 난 우월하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뭔가 깎아내린다든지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잘 우리 이 마음을 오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앞부분 이혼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본질에 대한 주제를 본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4절에요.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는 것과 그리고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서 자기 아내와 합하여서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신 것을 너희는 아직 읽어보지 못하였느냐라고 예수님이 반문하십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혼 이거 어떻게 이혼해도 됩니까? 이혼 증서 써서 해도 됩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은 더 무엇을 얘기하세요? 본질을 얘기하십니다. 이혼 이전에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이 만드신 시스템, 가정, 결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더 중요한 본질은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우리는 어떤 눈에 보이는 현상과 어떤 걸 가지고 우리가 보통 논쟁하거나 다른 사람을 막 이렇게 비판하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예수님은 본질을 집중해라. 하나님의 원래 이 만드신 이 이혼이라는 것은 사실 결혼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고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한 몸이 되는 것, 그 가정에 대해서 이미 창세기에서 말씀하셨던 것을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요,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들 또 이런 우리 안에 이렇게 뭔가 이 꼬여있는 마음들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주님의 말씀 앞에서 본질이 무엇인가 잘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우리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6절에 그들은 둘이 아니라 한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짝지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라고 예수님이 결혼과 이혼에 대한 가장 본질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보통 결혼식 때 요 구절 하나만 맨날 듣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잘 보지 않는데요. 어쨌든 하나님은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고 가정을 창조하셨습니다. 또 결혼이라는 제도를 만들어 주셨죠. 예.
7절에 예수님한테 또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리라고 명령하였습니까? 라고 또 질문합니다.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 꼬여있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든 예수님을 시험하게 하려고 하죠. 모세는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창조하신 이후의 사람이죠. 네. 이혼에 대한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네. 더 먼저 자기 자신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대답해 주셔 8절에 모세는 너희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해 준 것이지 본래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다. 네. 어차피 어떻게든 막 이렇게 나쁜 짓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든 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법을 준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히려 지적하시죠. 너희의 완악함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생겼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문제가 아니고 시스템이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뭐 정치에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도 그걸 가지고 또 이렇게 뜯어낼 사람은 뜯어내고 악용할 사람은 악용하고 언제나 그런 것 같습니다. 인간이 참 악하고 이기적이죠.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은 그래서 너희의 마음의 문제다. 인간의 이 완악한 마음의 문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고 양심을 따라 살지 않으려고 하는 이 완악한 마음이 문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9절에 음행한 경우가 아니면 간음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음행하지 않았는데 이혼하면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이 말을 누구나 그럼 차라리 결혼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하나님 분명히 창조하셨고 결혼의 시스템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예외가 있죠. 그러나 대부분 결혼을 하는 것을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러면서 에이 그럼 결혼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다. 타고난 사람만 받아들인다. 타고났는데 독신의 은사를 타고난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근데 자기가 알아요. 내가 타고났는지 안 났는지. 조금이라도 이런 부분에 좀 힘들면 아 이건 내 독신의 은사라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아주 소수. 저도 태어나서 지금까지 독신의 은사 있는 사람 거의 못 만나봤어요. 네. 어쨌든 선천적으로 타고난 독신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 있고, 두 번째 후천적으로 뭐 내시나 이런 옛날에 이렇게 거세를 당하고 고자가 된 이런 사람들 얘기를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그렇게 따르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많이 아니면 그렇게 결혼하지 않는 것, 그렇게 굳이 선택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12절 예수님이 뒷부분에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이게 다른 번역으로 하면 도달할 능력이 있는 자만 도달해라. 이 독신의 은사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강제도 아니고 독신의 은사를 가지고 뭐 더 하나님을, 그건 정말 개개인의 사명에 따라 다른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 이 앞부분에서 제가 집중하고 싶은 것은요, 이 유대인들의 이 꼬여있는 마음입니다.
진짜 알고 싶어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예수님한테 시험을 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 걸려 넘어지게 할까? 성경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골탕 먹일까? 이런 정말 악한 태도, 이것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가 잘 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일주일에 몇 명씩 불륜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대리하면서 며칠에 한 번씩 만나요. 며칠 전에도 어떤 남자분이 여자분이랑 그냥 같이 탔어요. 네, 그래서 불륜 관계였습니다. 이 사람을 좀 내려달라, 가다가 중간에 내려주려는 거예요. 내려주고 둘이 뭐 막 헤어지고 났어요. 이 여자분이 이제 잘 내려드렸습니다. 다 같은 집으로 안 가는 거 보니까 어쨌든 좀 이상하잖아요. 내려줬어요. 잠시 후에 전화를 하는 거예요. 여보, 곧 들어가. 이러면서. 옆에서 얼마나 재수 없는지. <laughs> 그런 일이 참 많습니다. 요즘 너무 많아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편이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내가 아니면 정말 너무, 얼마 전에 저한테 질문한 분도 있어요. 젊은 분은. 결혼해서 애가 넷이에요. <laughs> 뭐 그러면서 어떻게 선생님은 사모님이랑 이렇게 행복하게 사세요? 그래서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근데 보니까 이분도 조금 전에 자기 동성 남자분과 친구와 같이 타다가 이제 한 명이 내려주고 이렇게 갔는데 딱 보니까 좀 전에 술 먹고 뭐 이렇게 그런데 이상한 데 가서 다른 여성분과 놀아나다가 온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 애가 둘인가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선생님, 결혼하고 나면요, 남자에게 이 세상에 여자는 한 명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삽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늘 좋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비밀을 얘기해 주니까 이분이 아, 그래요. 그렇군요. 제가 문제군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가정이라는 시스템 참 놀라운, 정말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아버지의 아버니의 사랑, 또 예수님과 우리와의 이 신부와 신랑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참 놀라운 시스템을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의 본질을 늘 기억하고 또 이 꼬여있는 마음, 우리 꼬여있는 마음을 잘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이런 경우 있어요. 아이들이 얘들아 뭐 해라 그러면 그거 하기 싫어가지고 다른 질문을 갑자기 합니다. 이해되세요? 순종하기 싫어서 괜히 다른 질문을 해요. 혹은 그러면서 아, 뭐 엄마 아빠님 있잖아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지, 아, 이거 왜 안 해줘요? 막 이런다든지. 예. 본질은 A에 있는데 이것을 순종하는 것, 이것을 부모가 지금 얘기했는데 그것을 순종하기 싫어서 돌려서 다른 얘기를 하면서 다른 핑계를 찾으면서 그렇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모님의 말씀을 피해가지고 그렇게 반응하는 모습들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저희 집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네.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정말 잘 반응하지 않는지, 또 어떻게 다양한 핑계를 찾으면서 도망갈 궁리를 찾는지 잘 봅니다. 오늘 유대인들의 모습에서 이들을 보면서 우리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살고 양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양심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심에 따라서 내가 조금이라도 양심에 거리끼는 일이 있다면 그것을 하지 않는 것 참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에 불편함이 생기면 바로 스탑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안전장치입니다. 13절부터 15절까지는 어린이들에 대한 얘기인데요. 예수님께서 어린이들을 데리고 왔을 때 사람들은 어린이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해 주길 바랬는데 제자들이 꾸짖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의 마음을 몰랐죠. 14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늘나라는 이런 어린이들의 것이다. 그래서 교회는 어린이들을, 다음 세대를 축복하고 사랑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제적인 논리로 얘네는 헌금을 조금 내니까 간식을 조금 줘야 돼, 이런 게 아니고, 네. 보통 어떤 경영의 논리로 교회에서 그런 경우들도 사실 있습니다. 본질을 잃어버린 교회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교회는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마침 우리가 함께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하는데요. 끝나고 또 함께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잠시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16절부터 30절까지 부자 젊은이, 부자 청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도 다 나오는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16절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여기서도 이 젊은이가 진짜 알고 싶어서 질문한 것일까? 아닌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자기를 뽐내고 싶었어요. 나 좀 착하게 살았어요. 나 좀 제대로 살았어요. 또 동시에 다른 본문에 보면 이 사람은 부자면서 동시에 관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으로 영향력도 있고 권위도 있고 돈도 있고 정말 세상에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었는데요. 예수님한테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17절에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어찌하여 나한테 네가 묻느냐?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고 네가 생명에 들어가기 원하면 계명을 지켜라, 말씀을 지켜라, 말씀대로 살아라라고 말씀을 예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또 어느 계명들을 지켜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10계명에 대한 말씀들을 나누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20절에 이 젊은이가 또 얘기하죠. 나는 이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네. 이렇게 좀 되게 약간 자랑하는 자랑질 느낌 있죠. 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다시 한번 정곡을 팍 찍어서 얘기하십니다. 네가 부족한 거 있는데 가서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나눠줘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를 따라라. 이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약점, 그것이 바로 물질이었습니다. 자랑이면서 동시에 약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젊은이는 근심하면서 결국 떠났죠. 왜냐하면 그에게는 재산이 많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부분에 대해서는 본질, 요 뒷부분에 대해서는 우선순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젊은이는 결국 자신을 뽐내고 또 내가 주님보다, 내가 영생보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물질에 대한 자신에게 중요한 것을 내놓으라고 할 때 그렇게 그것에서 걸려서 결국 너무 이렇게 가지 못했습니다. 예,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걸리는 것, 그것이 다 우상입니다. 또 우리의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과 예수님의 제자와는 차이가 있죠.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먼저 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먼저 우선순위로 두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역을 하면서 물질이 늘 필요한데, 하나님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안 줘요? <laughs> 그런 얘기할 때가, 기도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이 딱 죽지 않을 만큼만 주세요. 네. 그래서 참 감사합니다. 네. 물질은 우리에게 도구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잘 우선순위를 가져야 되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그 젊은이가 고민하다가 결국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떠나간 다음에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 예, 차라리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낙타가 바늘귀로 어떻게 들어가요? 예. 이 당시에 이렇게 뭐죠? 이 바늘귀라는 게 어떤 문 이름이었습니다. 근데 그 문이 이렇게 좀 작았어요. 그래서 낙타가 짐을 내려놓고 무릎을 꿇으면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밤에 쓰던 문이었는데요. 예, 그래서 낙타가 막 그렇게 낙타가 바늘 요건 아니고 어쨌든 들어갈 수는 있는데 쉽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네. 그러면서 제자들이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이 사람은 이 일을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무슨 일이나 하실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모든 누구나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렵지만 아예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꼭 그래서 꼭 교회가 가난한 사람만 그것은 아니죠. 물론 예수님이 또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 많이 찾아다니셨지만요. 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물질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지 않고 우선순위의 첫 번째가 되지 않는 삶, 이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네.
우리가 물질을 여러분 우리의 목표로 삼지 마시고 물질을 우리의 도구로 삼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물질을 다스리고 물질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잘 사용하고, 네, 내가 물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따라가는, 물질을 잘 활용하고 이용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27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아까 이 젊은이에 대한 우선순위에 대한 얘기를 하시고 나서 또 베드로가 이번에는 주님, 우리는 이렇게 잘 주님을, 우리는 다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는데요. 베드로 여기서 무슨 얘기예요? 우리는 쟤보다 나은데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28절에 예수님이 너네가 그렇게 한 거 잘했어. 인자가 자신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을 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너희도 나를 따라온 너희도 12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그 심판하는 게 뭐 얼마나 영광스럽고 귀한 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늘의 상급이 있다는 것은 분명해요. 영원한 상급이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네. 이들은 이 영원한 상급이 이 세상에서 상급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또 그런 상급을 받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또 29절에요. 그래서 내 이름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모든 것을 버린 사람들은 100배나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물려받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우선순위를 얘기하십니다. 세상의 어떤 것들보다. 그렇다고 진짜 부모를 다 버리고 막 다 아주 인간의 기본적인 것들도 하지 않고 주님만 따르는 그런 삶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선순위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극단적인 삶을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나 부모를 사랑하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의 우선순위가 주님이 먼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30절에 사실 예수님이 여기서 요 방금 베드로, 우리는 저 사람보다 낫잖아요 라고 하는 그 태도를 가진 베드로에게 30절에 말씀하십니다. 첫째 된 사람들이 꼴찌가 될 수도 있고 꼴찌 된 사람들이 첫째가 될 경우도 있다. 너네가 먼저 믿었고 너네가 뭐 주님 저 젊은이보다 더 나를 따랐으니 어떤 우월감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예수님이 그들의 교만을 걱정하셔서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젊은이의 교만함, 또 난 좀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할 때 주님이 아니 너 이거 부족해 라고 말씀하시고, 또 이 제자 베드로, 우리는 좀 쟤보다 나아요 라고 할 때 아니 너도 조심해 <laughs> 라고 하시는 겁니다. 네, 우리 안에 이렇게 주님 앞에서 우선순위를 잘 정리하고 또 우리 안에 교만함을 조심하는 것, 우리 삶에 또 가져야 될 중요한 태도인 줄 믿습니다.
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19장에서 두 가지 내용들을 좀 봤는데 앞부분에 우리가 본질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왜곡 없이 또 내 어떤 생각과 가감 없이 또 말씀이 내 삶에 주어졌을 때 내가 그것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따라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기준으로 잘 판단하고 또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뒷부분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잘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에 내가 지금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정말 주님이 나를 향해 원하고 계신 뜻을 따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지혜로운 우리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상의 것, 또 너무 세상을 우리가 이원론처럼 다 버리고 사는 것은 지혜롭지 않은 삶입니다. 그러나 우선순위, 내가 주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무엇이든지 우리가 순종할 수 있고 내려놓을 수 있고 세상의 것이 목표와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이용하고 활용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